자, 이번 시간에는 아날로그 회로 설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회로 설계를 나누자고 하면은 이제 아날로그 회로 설계하고 뭐 디지털 회로 설계, 예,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뭐 명확한 뭐 구분이 있다거나 뭐 명확한 정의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 회로 설계의 양대 그냥 특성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겠는데요. 디지털 회로 설계는 주로 이제 어떤 소자라든가 아니면 구성 요소들이 다 이제 라이브러리라든가 이런 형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실제 구성 요소에 따라서 이제 배치를 한다거나 구조에 이제 넣는다거나 할 적에 아무래도 이제 자동화를 할 수 있다거나 이런 영역이 좀 있고요. 그리고 아날로그 같은 경우는 이제 소자 하나하나가 이제 다 좀 특성을 갖고 있다. 소위 말하는 그게 이제 사실 아날로그 이제 특성이라고 하는 건데, 이를테면 뭐 전력 반도체라든가, 그러니까 신호 자체가 디지털의 신호보다는 이제 아날로그 신호를 이제 처리하는, 그런 쪽의 회로가 주로 아날로그 회로 설계의 이제 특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아날로그 갖다가 뭐 흔히들 얘기하기 뭐 풀 커스텀 뭐 이런 얘기를 많이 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디지털 회로 설계는 이 라이브러리에서 자동화된 이제 모듈을 이렇게 가져다가 모듈끼리 이렇게 연결을 하는 이제 방식인 반면에 아날로그는 소자 하나하나를 배치를 해가지고서 요거를 특징을 감안을 해서 하는 그런 회로 설계로 이제 흔히들 그렇게로 이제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소자의 특성이라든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거기에 따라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다 하는 설계 방식이 이제 아날로그 회로 설계 방식, 그리고 디지털 회로 설계는 좀 자동화된 모듈을 통해서 라이브러리를 갖다가 구성을 하는 방식이다. 크게 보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그냥 업계에 계신 분들의 이제 다양한 해석이 있을 수 있겠는데, 일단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아날로그 회로를 설계할 때 이제 고려할 요소들에 대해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아날로그 회로 설계하고 이제 디지털 회로 설계가 중복되는 부분도 아마 좀 많을 것 같고요. 뒤편에서 디지털 회로 설계를 할 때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구분을 하면서 그때 다시 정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아날로그 회로 설계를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이제 어떤 공정을 적용을 할 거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야 됩니다. 이를테면은 지금은 이제 우리 설계 단계니까, 설계 단계 다음에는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제조를 해야 되잖아요. 이제 공정, 제작을 이제 해야 되는데, 칩을 제작을 해야 되는데, 이 공정에서 어느 정도의 이제 디자인 룰이라든가 아니면 라이브러리를 제공을 하냐. 라이브러리보다는 이제 보통 이제 IP라는 말을 제공을 하는데, 이걸 어떻게 제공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기에 따라 설계하는 방식이 이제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향후로 어떤 방식으로 제작을 할 거냐, 여기에 대한 이해가 먼저 이제 필요하다. 그게 바로 이제 적용 공정 분석이 되겠고요. 그래서 회로를 설계하는 그 환경을 이제 선정을 해야 됩니다. 설계 규격서가 나올 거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적절한 공정을 이제 선정을 해야 되겠죠. 이 설계 규격서는 이제 앞 단계에서 이미 뭐 제품 기획이라든가 아니면은 아키텍처 여기 설계에 따라서 나온 그 결과물을 갖고 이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개발할 칩, 여기에 따라서 전기적, 기계적 특성도 이제 고려해서 패키지도 어떤 것을 할 것인지도 이제 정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단위 소자들의 이제 특성도 디지털하고는 약간 좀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공정에서 제공하는 이제 소자들의 전기적 특성, 요것들을 분석해서 설계 시에 이제 제약 조건이 이제 무엇이냐, 뭐 이를테면은 뭐 특정한 이제 전력 소모라든가 아니면은 뭐 요구되는 뭐 저항 특성이라든가 전류 특성, 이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해서 사전에 예측을 해서 요거를 이제 설계에 반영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이겠죠. 이를테면 또 정전기라든가 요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분석을 해서 인풋 아웃풋 이 구조 자체도 좀 차별화를 두어야 된다. 그리고 회로를 이제 구성을 할 때는 아키텍처에서 이미 이제 블록 단위로 나오긴 했습니다만 이제 블록 단위로 이제 회로를 이제 구성을 하고요. 전체 칩, 우리가 이제 사실은 이제 전체 칩을 이제 설계를 할 때 각각의 이제 블록이 어떤 크기로 어떤 모듈로 이렇게 나뉘는지 이런 거에 대한 구상도 좀 필요하겠고요. 그래서 설계 회로에 대해서 기능별로 이제 모델링이라든가 그 특성을 이제 분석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대략적으로 이렇게 블록이 나눠졌으면은 이제 블록 하나하나에 대해서 상세적으로 이제 회로를 이제 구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각 세부 블록별로 주어진 이제 설계 목표에 따라서 설계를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단위 소자의 이제 매칭 특성이라든가, 그러니까 어떤 소자하고 어떤 소자가 매칭이 될 때는 어떤 식을, 어떤 항목들을 이제 고려를 해야 되는지, 뭐 이를테면 또 온도라든가 뭐 전류라든가 이제 저항의 이런 특성을 이제 고려를 해서 배치도라든가 이런 것들도 설계를 해야 된다, 그 말씀이겠죠. 또는 기존에 설계된 이제 회로에 대해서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 이런 식으로도 설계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기존의 회로는 아니면 이전에 이제 버전은 어떤 식으로 이제 설계가 됐는지 이런 것들도 함께 분석을 들어가야 될 겁니다.
이렇게 회로 설계를 하면 뭐 디지털이든 아날로그든 일단 시뮬레이션을 이제 한번 해봐야 돼요. 그래서 배치를 해보고 실제 최종 인풋하고 이제 아웃풋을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어떤 결과치가 잘 나오는지, 그래서 그런 시뮬레이션 회로를 이제 구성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 갖다가 이제 보통 테스트 벤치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툴을 사용해서 어떤 우리가 적용할 공정의 이제 단위 소자, 그리고 설계된 회로 이런 것들에 따라서 뭐 결과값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전기적 특성이라든가 이제 기능을 이제 검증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공정에다가도 이제 매개 변수라든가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넣어놓을 텐데, 이를테면은 뭐 회로의 선폭을 뭐 조정을 해본다든지, 아니면은 뭐 박막의 두께에 따라서 저항값이라든가 이런 거를 조정을 해본다든지, 그래서 공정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실제로 이 칩의 특성이라든가 아웃풋의 값이 어떻게 나올지, 그런 것들을 시뮬레이션 해본다는 그런 의미가 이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 들어가는 이제 공정에 대해서도 매개 변수를 이제 계속 테스트를 해볼 테니까, 이를테면은 뭐 우리가 보통으로 적용을 하는 뭐 박막의 이제 두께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보통 저항값이 결정이 되는데, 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더라도 박막이 얇아지면 얇아질수록 뭐 저항값이 줄어들어서 뭐 특성이 좋아진다 이런 얘기는 할 수 있겠는데, 이 박막을 얇게 하는데 이것도 사실은 이제 비용 그런 거잖아요. 공정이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보다 난이도가 높은 그런 설비를 써야 한다든지, 아니면은 공정 조건을 까다롭게 잡기 때문에 뭐 수율이 조금 낮아진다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소위 말하는 제품의 이제 성능, 품질, 양산성, 이런 얘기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양산성은 공정의 난이도가 조금 낮아가지고 일반적으로 다른 설비라든가 이런 데서도 생산을 하는데 이제 큰 문제점이 없는 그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확보가 안 된다고 하면은 실제로 나중에 최종적으로 제품의 수율이라든가 많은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데 이제 어려움을 좀 겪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감안을 했을 때 과연 이 설계가 타당을 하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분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결과를 갖다가 나중에 이 다음 단계에서 뭐 디지털 아날로그 회로 설계가 끝나게 되면 실제로 이제 회로에다가 아니 그 실제 피지컬한 영역에다가 소자들 이렇게 다 배치를 하게 될 텐데, 그 작업이 이제 레이아웃이 될 텐데, 이 레이아웃 때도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해야 최적이 될까, 이런 것들도 함께 시뮬레이션을 이제 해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설계가 이제 끝나게 되면 사실은 post simulation이라고 얘기를 해서 나중에 이제 레이아웃이 이제 완료가 돼 있으면 이후 단계에서 이제 레이아웃 설계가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아날로그 회로 설계를 했던 내용하고 레이아웃에서 이제 회로 배치를 끝난 그 내용하고 이제 서로 이제 비교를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schematic과 이제 레이아웃 요거에 이제 설계를 이제 비교를 하게 되는데, 여기 netlist 같은 경우는 거기 소자에 들어있는 일종의 기능, function, 네, 그런 거에 이제 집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기능적으로 다 있어야 할 그런 내용들이 실제로 여기 레이아웃 여기 배치하는데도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돼 있느냐. 그래서 두 개의 netlist가 사실상 거의 일치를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식으로 나중에 이제 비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레이아웃을 하다 보면 그 회로가 막 이를테면 예를 들면 배선이 이렇게 길어지면은 이거 자체가 이제 저항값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회로와 그 선이라고 그러죠. 지나가는 이제 회로가 이제 지나갈 때는 실제로 레이아웃 상에서는 아무런 이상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두 개의 도체가 지나갈 때는 이 사이에도 기생 커패시터가 이제 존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치 못한 그런 전기적 특성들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반영을 해서 그 결과를 이제 다시 이제 반영을 해야 된다. 그런 것들이 이제 post simulation의 결과를 이제 반영을 한다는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레이아웃 이후에 결과도 다시 이쪽 아날로그 설계에도 이제 반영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아날로그 회로 설계가 이제 끝났으면은 이제 회로를 구현할 이제 PCB 보드라든가 이제 오실로스코프로 해갖고 실질적으로 이게 우리의 설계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그런 이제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구축을 하고 실제 이제 측정을 해보고요. 그래서 측정 결과를 이제 분석을 해봤을 때 이 아날로그 회로 설계를 거쳐갖고 뭔가 이 칩이 만들어졌는데 그 칩이 불량 원인이 공정 문제인가 설계 문제인가 나중에는 이런 것들도 이제 구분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도 이미 설계상에 이제 반영을 해놓고, 그래서 설계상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었음, 그런 것들도 확인을 할 수 있는 변수를 미리 이제 설계 단계에서 반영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이제 발생된 부위가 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이제 제거를 하고 설계를 다시 변경을 하고 측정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개선 대책을 수립을 해서 다음번에 설계를 할 땐 이걸 어떻게 반영을 할 것이냐, 그런 것도 함께 얘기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